시간에는 콜투 콜로서스 블레이드 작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콜로토스 블레이드가 아니지. 음. 콜투암스, 음, 콜투암스 크리스탈 도, 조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여기 으뜸이 어디 있노? 이게 좀 복잡해. 음. 으뜸이 육 커맨에 육 오더에 사 크라이. 정답은 볼 필요가 없으니까, 음, 육육사를 보면 됩니다. 자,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 한 개 빼고는 눈을 다 박아놨죠. 엠날말 아이스트 오운. 자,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또잉! <laughs> 이건 위에 거죠? <laughs> 음, 밑에 건 아직 안 봤어요. 이거 위에 거요. 자, 갑니다. 탁! <laughs> 악, 악, 악. 와! 와! 육육사가 만닥인데 육육일이 떴죠? 박수 한번 주세요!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자기 끝나는 거예요. 바로 교체해서 끼면 되죠. 음. 자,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